야야야야야야, 아 뜨거.
아, 뭐 하냐고.
아 뜨거. 아 뜨거. 안녕하세요, 훈수티비의 순.
경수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마켓컬리에서 준비한 상품을 가져왔는데요. 돼지고기와
쭈꾸미입니다.
저희가 이거는 따로따로 구매했는데 쭈삼을 하려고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번에 마켓컬리에서 주문했는데 마켓컬리의 특이한 점이 밤 열한 시 전에만 배송을 그 신청을 하면 다음날 일곱 시까지 다 배달이 오더라고요.
음.
제품 자체도 봤을 때 되게 신선해 보이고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음, 사실 그렇기는 해.
그쵸?
어.
아, 그리고 냉동 삼겹이 아니네 이게. 맞지?
냉장 삼겹이야.
어, 냉장이네.
어, 어, 어.
이건 냉동이지. 어, 쭈꾸미 양념까지 다 있네.
음, 양념까지 돼 있어가지고 그냥 양념이랑 넣고 뭐 콩나물 같은 거랑 파 같은 거 넣으면 더 맛있다고 돼 있는데 또 우리는 <laughs> 남자는 또 귀찮잖아.
음, 우리는 <laughs> 그치?
그러면 안 돼.
폰만 보면 요리사요? <laughs> 아니 진짜로 이거 나와버리니까.
아니 그냥 요리사야 나는.
아, 요리사 역시.
아, 넣어봐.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뜨거워.
아, 뭐 하냐고. 아, 아 이걸 여기다 왜 넣냐고.
아니 뜨거웠어 방금.
음, 길긴 길다.
어, 꽤 크네.
근데 이거 생으로 안 잘려. 어차피 익은 다음에 잘라야지.
왜 안 잘려?
아, 생으로 고기를 어떻게 잘라. 기다려봐.
아니 진짜. 아, 얘 아예 할 줄 몰라요 여러분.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원래 고기를 익은 다음에 잘라야지 생으로 자르는 놈이 어딨어.
아, 아니 진짜. 아니 그럼 생으로 어떻게 잘려져 있는 거 어떻게 된 거야?
칼로 자르는 거지 그거는.
아, 이걸로도 잘려.
안 잘려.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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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아, 진짜 안 잘린다니까. 안 잘리잖아 이 정도면.
아, 잘리는 거지. 이 정도면은 자르자. 기다려봐.
아유, 기다려. 익은 다음에 자르면 돼.
가위가 잘 안 좋네.
아, 원래, 야, 원래 안 잘려.
<laughs> 아니 그
아니, 기다려봐. 요리 진짜 개 못하네.
아니. 오, 쭈꾸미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음. 근데 가격이 칠천구백 원밖에 안 해가지고 사실 큰 기대는 안 하는데, 어, 어, 삼겹살이 맛있을 것 같아.
아, 지금? 소리가 장난 아닌데?
음, 진짜 소리 진짜 맛있어 보인다.
냄새는 좋아요 지금 벌써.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까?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맛있어 보이죠?
이건 맛있어 보이죠 진짜. 그리고 제가 저희가 한번 구매를 했는데 이 구매하고 나서 쿠폰이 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초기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행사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비주얼이 근데 딱 일단 맛있다 여기는.
음.
이게 저희가 쭈꾸미 삼겹살을 샀는데 따로 양념이 필요가 없어요. 저희 쭈꾸미 양념으로 그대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남은 거는 저희가 그냥 삼겹살 자체로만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었어?
음. 진짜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보다 아니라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어, 기대 이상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매콤하고 좀 맛있어요 진짜.
음.
쭈꾸미만 먹어도 술 땡기는 그런 맛이야 거의.
어, 진짜 맛있다.
이 양념이 쭈꾸미가 제대로예요 진짜.
고기 한번 먹어봐 다시.
맛있는데?
응, 어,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는 쭈꾸미랑 삼겹살 한번 같이 해서 먹어봐야겠다.
아, 이거 원래 비- 볶음밥 해 먹어야 제대로일 것 같긴 한데 진짜 맞지?
아, 진짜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와, 딴 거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술 좋아하시는 분은 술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아, 진짜
저희가 지금 프라이팬을 다시 닦고 다시 한번 삼겹살을 구워보려고 합니다. 지금.
순수 삼겹살의 맛을 느껴보기 위해서.
아, 네. 식용유를 왜 넣어?
넣어야 돼.
아이 뭐 개소리야.
<laughs> 아니 원래 넣는 거야.
이, 아, 여러분들 이상해요.
원래 조금만 더, 조금만.
아,
비계 원래 비, 기계 비계로 원래 닦잖아. 원래 고깃집에서도 그 역할을 식용유 대신하는 거야 원래.
식용유는 난 처음 보는, 나는 살면서.
요리 수녀 결혼한 사람의 미래가 보인다. <laughs> 진짜 개고생 개 개고생하겠다 진짜.
행복한 거? <laughs> 아니, 저 돌려본다?
혼자 요리 다 하고. 와. 올려봐.
오, 야, 근데 소리는 다르긴 하네. 쭈꾸미는 벌써 다 먹었어요, 저희 벌써. 맛있어갖고 밥이랑. 아니, 진짜 자취하시는 분들은 몇 개 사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냉동이니까.
음.
그리고 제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보니까 수도권 지역은 다 되는데 좀 지방 지역, 수도권이 아닌 타 지역은 그 배송료가 좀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배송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수도권은 무조건 하루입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제가 이건 확실하게 물어봤기 때문에 주말에 시켜줘도 무조건 온다고 합니다. 샛별 배송이라고 해서.
배송이 엄청 새벽에 오더라고. 나는 우리 집 공동현관문이 있어가지고 배송원분이 못 들어와가지고 나한테 여기다가 두고 간다고 문자를 남겼더라고.
음, 어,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 아, 뜨!
아, 오바 좀 하지 마. 뭐 뜨거워.
아니, 뜨거워, 진짜로.
<laughs> 개오바하네.
안 뜨거워, 너?
남자가 이거 갖다 그래. 아.
아, 진짜 뜨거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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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 잘라봐야 뜨거워. 진짜 뜨거워.
됐다.
됐어, 됐어. 쭈꾸미가 더 맛있네. 고기가 남는 기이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맞지? 잘 익었습니다, 이거.
먹어봅시다.
음, 맛있네.
맛있는데? 음. 그냥 약간 찐 것 같기도 하고.
고기?
음.
근데 쭈꾸미가 되게 맛있어.
음.
질기지도 않고 양념도 잘 배어가지고.
음.
근데 양념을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
너무 편해.
음, 맞아.
아, 너무 먹기만 한 것 같은데 우리 한번 평가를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자.
어, 음, 마지막 한 입은 더 먹어야지. 그죠.
맛있긴 해.
음. 양이 적지도 않아.
음.
음.
아, 고기만 남았어. 조금 다, 먹, 다 먹고.
진짜 말이 안 돼. 어. 아무리 쭈꾸미 맛있어도 고기가 기본 하는데.
그러니까
평점을 매겨봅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쭈꾸미는 어, 구 점 오 점 주고 싶고요.
오.
삼겹살은 한 칠 점 오 점 주고 싶고, 두 개 합해서 먹었을 때는 한 팔 점 정도 드리고 싶어요. 삼겹살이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쭈꾸미의 클래스를 따라오지 못할 것 같아요.
쭈꾸미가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었어. 진짜 쭈꾸미 다 먹는 거 보면은 우리 알 수 있잖아.
진짜. 저는 고기는 팔 점. 높아요. 저는 고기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조금 말대로, 경수 씨 말대로 쭈꾸미랑 같이 먹다 보니까 조금 반감되는 게 있었는데, 그리고 쭈꾸미는 저는 구 점 드리겠습니다.
음, 음.
둘 다 이렇게 높은 점수를 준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쭈꾸미가 진짜 맛있었어요.
맞아, 맛있었어.
한번 진짜 이건 진짜 추천합니다. 추천을 할 만한 게 아니라 이건 진짜 추천합니다. <laughs> 아, 진짜로. 이거는 진짜로 추천합니다.
어, 진짜 맛있었어.
아, 진짜로 맛있었고.
어. 사실 나 마켓컬리아를 되게 거슬렸거든. 맨날 네이버만 들어가면은 뭐 백 원에 배송 뭐 산다니 뭐라니 이러면서 너무 어그로 끄니까 아, 저 갑자기 뭐 어떤 거 한번 시켜보자 해서 시켜봤는데 괜찮네, 괜찮네.
어, 맞아 맞아. 아. 어, 괜찮아. <laughs> 아니, 나는 뻥, 백 원이라고 해서 뻥, 솔직히 뻥인 줄 알았어.
나도 뻥인 줄 알았어.
어, 한 오만 원, 어,
십만 원치, 한 십만 원치 사면은 뭐 백 원에 하나 준다 뭐 이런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어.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만 원만 넘기면은 하나, 한 제품을 백 원에. 근데 대신 이게 한정돼 있긴 한데 그 제품들이 다 괜찮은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아, 백 원짜리가 어, 괜찮네.
그리고 매번 배송 종류가 바뀌어, 그게. 백 원짜리 바뀌어.
그러면은 이상으로 저희는 이제 지금 훈수를 마치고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